안녕하세요. 5월 넷째 주 대전교육 뉴스입니다. 공부와 운동을 함께 학교 생활을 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꿈을 향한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구슬땀을 흘리며 훈련에 매진했던 학생들이 있습니다. 제46회 전국 소년체육대회에 출전한 대전광역시 선수단. 그들이 펼치는 뜨거운 열기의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지난 5월 23일 대전평생학습관에서 열린 제46회 전국소년체육대회 대전광역시 선수단 출정식.
명예를 높이고 안전하게 돌아올 것을 선서합니다.
이번 대회의 32개 종목에 참가하는 선수 740명, 임원 325명, 총 1,065명의 선수단은 그동안의 노력이 좋은 결실을 맺길 바라며 힘찬 각오를 다졌습니다. 전국 꿈나무 선수들이 펼치는 제46회 전국 소년체육대회는 5월 27일부터 30일까지 충청남도 일원에서 개최되는 체육축제인데요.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훈련을 통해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선보일 준비가 된 대전시 선수단.
3월부터 아니면 그 전에 동계 훈련부터 체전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다치지 않게 좋은 결과 얻어갈 수 있도록 우리 유성중학교 선수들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지난 주말에는 대전시 교육청 설동호 교육감이 대회장을 방문했는데요. 현장의 뜨거운 열기를 눈으로 보고 느끼며 우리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응원과 격려를 보냈습니다.
네, 저희 아이들 더운데도 고생 많았거든요. 저희 학부모님들하고 선생님들 응원 다 왔으니까 힘내서 좋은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한밭중 화이팅!
네, 지금까지 고생 많이 했고 열심히 하는 거 봤으니까 이제 좋은 성과 내가지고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대전시 선수단은 이번 대회에서 금메달 15개, 은메달 18개, 동메달 34개, 총 67개 이상의 메달 획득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노력은 결과를 배신하지 않는다는 말이 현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메달을 향해, 꿈을 향해 최선을 다해 경기를 치르고 있는 대전시 선수단. 건강한 모습으로 그리고 빛나는 결실을 품에 안고 돌아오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이번 전국 소년체육대회를 위해 최선을 다해 훈련에 임해준 모든 출전 선수들에게 뜨거운 박수와 응원을 보내주고 싶네요. 지금처럼 꿈과 목표를 향해 열심히 달리다 보면 언젠가 꼭 좋은 결실을 맺는 날이 올 거라고 믿고요. 계속해서 건강한 스포츠인으로 성장하길 기대합니다. 이어서 대전교육뉴스 한 주간의 행사와 짧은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전시 교육청이 주최하고 대성여자고등학교가 주관한 꿈과 끼 경연 제7회 대전상업경진대회가 5월 24일과 25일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대전 지역 4개 상업계 특성화고 144명의 학생들이 참가해 회계실무, 창업실무, 사무행정, 금융실무 등 9개 종목에서 열띤 경쟁을 벌였으며 지역대회에서 입상한 학생들은 오는 7월 서울에서 열리는 전국대회에 출전하게 됩니다. 대전시 교육청이 5월 26일 본청 중회의실에서 학생이 행복하고 학교가 재미있는 또래 공감 놀이통합교육을 주제로 제16회 대전교육 공감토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공감토크에 참여한 분들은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한 놀이통합교육 운영 방안, 가정과 지역사회와의 연계를 통한 놀이통합교육 운영 방안, 놀이통합교육 현장 안착을 위한 후속 방안 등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대전시 교육청이 학교 예술교육 활성화와 문화예술 소외지역 학생들에게 전문적인 음악 감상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오는 10월 24일까지 초중고 30개 교를 대상으로 학교로 찾아가는 음악회를 운영합니다. 초중학교의 경우 현악 앙상블 뮤즈와 관악 오케스트라 브라스밴드 코리아가 수준 높은 공연을 선보이고 있으며 고등학교는 대전시립합창단과 함께 노래하는 인문학 레미제라블 프로그램을 기획해 학생들에게 뜨거운 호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요즘은 뭐든지 수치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죠. 자외선 지수, 행복 지수, 야외활동 지수, 그리고 매너 지수라는 것도 있는데요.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의 정도를 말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처럼 가까운 사이일수록 꼭 지켜야 하는 매너. 이번 주엔 나의 매너 지수를 한껏 올려보시기 바라고요. 행복한 학교 희망의 대전교육 뉴스. 다음 주엔 더욱 행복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